여러분들에게 딱 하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일부터 시장이 빠지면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게 하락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정도 하방은 좀 열려 있다고 보는데, 왜냐면 이제 러시아 우크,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뭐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갑자기 또 이란이랑 뭐 이스라엘이랑 또 치고받고 난리 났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 하락이 좀 보통 나옵니다. 근데 어 다른 지금 제약바이오 주들에 비해서 굉장히 잘 버티고 있어요. 음? 잘 버티고 있다고요. 보시게 되면 자, 외인 수급 자체도 사실 시장이 이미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뭐냐, 요번에 중동 문제 자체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상황이 금요일부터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인 매수가 뭡니까? 포지션이 들어와 있죠. 어, 이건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모펀드도 들어와 있고, 그리고 그 삼성 바이오 액티브 이티에프 쪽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이게 바이오 이티에프 자체적으로 이제 비율들이 다 나옵니다. 음, 뭐 이티에프 자체의 구성 종목들은 늘 바뀌어 가겠지만 여전히 기회가 있고, 그리고 이제 네이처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기대감이랑 호재가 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지금 중동 이슈 자체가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어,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이거 이제 트럼프 측에서 이거 끝낼 거거든요. 어, 이게 왜 그러냐? 단순합니다, 여러분. 트럼프는 뭔가 여기서 지금 미국에서 뭐야, 굉장히 욕 많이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이 전쟁 끝내려고 할 거죠. 그래서 뭐 이것 때문에 여러분 핵전쟁이 벌어지겠습니까? 이거 이제 뭐 이까지 빠진다는 의미 아닙니다. 눌렸다 가겠죠. 어, 기대, 기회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건 뭐가 있냐면, 이제 네이처셀의 라정찬 이 대표, 이 사람의 말이 모두 맞고 틀리고 이런 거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앞으로 시장성이 있다, 이런 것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가 견제는 해야 된다고 봐요. 근데 여기서 뭐예요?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내용들을 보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미국 가는 줄기세포 치료제, 여기 보시면 케네도, 케네디 주니어 덕 볼까? 이게 왜 나옵니까? 아, 이게 보시게 되면, 자, 미국 줄기세포 치료제 시장 전환점 맞나? 여기 보시면 이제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자 이 아저씨죠. 이 아저씨가 줄기세포 치료에 상당히 우호적인 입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줄기세포를 포함한 치료요법이 효과가 있음에도 에프디에이로부터 뭐요? 억압을 받아왔다고 비판을 했죠. 어, 그러면서 뭐 뉴욕타임즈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보도가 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한 현상을 바라볼 때, 자, 시장에서 싫어하는 걸 한다. 커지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가장 강대국으로 불리는 미국이 이거를 원한다. 이거는 우리가 관심 깊게 봐야죠. 맞잖아요. 어, 관심 깊게 봐야 됩니다. 보시면 에프디에이 태도가 바뀌고 있다는 목소리 연말부터 나오고 있고, 일 호 줄기세포 치료제 탄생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결국에는 어, 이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 기대감 가지, 당연히 가져야 되는 거 아닐까요? 어, 당연히 가져야 된다고 바라보고 있고, 우리가 이제 그 네이처셀에 대한 동향 이슈, 이거는 뭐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네이트, 네이처셀이 이제 약간 아쉬웠던 게 식약처가 지금까지 뭡니까? 아, 이 그 뭐 심사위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분들이 반대급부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들이 있었어요. 어, 그건 아쉬운 일이죠. 이런 일들은 없어야 되거든요. 어, 우리가 그런 것들은 충분히 좀 뭡니까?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일이다 라고 좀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이야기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이처셀 앞으로 방향성 좋다. 근데 지금 뭡니까? 중동 이슈가 있다 보니까 주가 빠질 수 있고 이게 기회다라는 거. 자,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주가 자체가 차트를 어떻게 그리고 있냐면 이런 식으로 그려가고 있거든요. 그쵸? 그러면 이 지지선이 맞아 떨어지는 가격이 딱 나올 거고, 주봉상 월봉상으로도 뭐예요? 좀 더 디테일한 가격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 매집 자체가 자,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아, 세력이 여기서 한번 사고 이게 지금 십 년짜리 계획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럼 뭐예요? 이 전고점 찾아갈 가능성이 있겠죠. 거기다가 나중에 털 건데, 그 만약에 이 네이처셀이 역사적으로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받아간다. 그럼 뭐예요? 완전 날아가는 거. 어, 일단 우리가 육만 원 이상은 좀 바라봐야 된다. 왜? 세력에 나간 흔적이 없어요. 매도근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이게 중요하고, 이 장대 거래량이 생겼던 위치 자체가 어디냐면 바로 이 구간이거든요. 즉 뭐예요? 세력이 지금 육천 원 사이에서 모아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흔적을 찾아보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여기서도 뭐야? 딱 크게 나오는 자리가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 이 가격대라는 겁니다. 즉 여기에서 올리고 다시 올리고 이거 지금 반복 진행 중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는 대응 전략 제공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잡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중동 이슈 텔레그램에서 관련주들 전부 다 잡아드릴 거거든요. 그대로 그대로 따라오십시오. 자, 육십 조 시장 가장 빠르게 선점합시다. 외인기관 매수 강도를 산술평균값으로 치환한 뒤에 에이아이 프로그램으로 넣는 거죠. 그러면 매수가 매도가 도출 딱 되거든요.
요즘에 뭡니까? 사람보다 에이아이가 훨씬 정확합니다. 그래서 채널만 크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으로 네이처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 그대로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장막판 수급 같은 경우에도 조금 의아스럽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십억씩 한 번에 베팅하면 의미가 있는 거죠. 어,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 뭐 제가 봤을 땐 그 사람들끼리 다루는 루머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좀 나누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이제부터는 상방입니다. 어, 기회 잡으셔야 되고 잘 잡아가셔야죠. 어, 이게 사진 파일로 들어가니까 어디 절대 공유 배포하지 마시고 받으시는 분은 그냥 기회 잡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기회 잡아가시고 어디 공유 배포 절대 하지 마시고 어, 네이처라고 보내야 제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처라고 절대 잊지 마시고 딱 보내주시고, 텔레그램 이야기 안 할 수 없죠. 너무나도 많은 종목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대로 따라오십시오. 텔레그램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건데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호수의 백조 서프로의 텔레그램, 우리나라에 이런 텔레그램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유튜브, 여러 가지 텔레그램 보시겠지만 가장 확신 있게 여러분들의 관점을 만들어 드리는 텔레미라고 생각하시, 텔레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분명한 기조, 기준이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진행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삼십일 여러분들에게 뭡니까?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는 기업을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육해공 무인화로 미래전 도약을 진행하는 기업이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게 빠른 수익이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재료 설명을 꼭 강조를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만 수익 낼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전에 주가 올랐다. 바로 오르긴 했죠. 근데 뭐야? 빠졌다 다시 올랐죠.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수익을 끌고 가는 게 중요한데 제가 텔레그램에서 엘아이지 넥스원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드리거든요. 방산에 대한 자, 재료라던가 방산에 대한 크기라던가 현대로템이라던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당연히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전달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뭡니까? 주가 많이 올랐는데 중요한 거는 엘아이지 넥스원을 바라보는 눈을, 이런 눈을 키워드리는 겁니다. 얼마나 쉽게 매수해서 들고 갈 수 있습니까? 자, 다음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면 투자 아이디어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죠. 투자 아이디어 제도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가장 필수 장비는 제가 액추에이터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로봇이 커지는 건 알겠는데 저번에도 우리 휴림 로봇이라던가 혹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많이 올랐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가장 중요한 재료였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감속기였다면 이번에는 액추에이터가 제일 중요했습니다. 음, 그래서 딱 찾아보니까 로보티즈 하이젠 알앤엠 두 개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설명해드렸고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많이 올랐죠. 어, 거의 이거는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백오십 퍼센트 올랐고, 빠른 수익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런 것들을 보는 눈을 키워드리고 수익까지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게 다 무료라는 거, 무료 지식, 주식입니다. 이름 자체가. 자, 그러면 다른 것들은 어떻게 진행하냐? 제가 여러분들 그 추가적으로 이런 텔레그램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작년입니다. 삼월 십칠일, 딱 일 년 됐네요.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이 글을 썼습니다. 이제야 전문가들이란 사람들 혹은 증권가에서 주목하기 시작한다. 조선주 사이클이 이십 년 만에 돌아오는 상황입니다. 수치를 보지 않고 세계를 바라보며 투자를 합니다. 거기서 조금씩의 상상력을 더할 뿐이죠. 조선주 꼭 관심 가지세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훨씬 전에도 작년 시월부터 이야기를 했죠. 인내심 없는 분들은 이런 것들 뭐예요? 그냥 지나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보여준 퍼포먼스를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제 이야기 조금이라도 관심 기울였다면 충분히 뭐예요? 평단가 삼만 원 이하에서 잡을 수 있었겠죠. 뭐 한화오션 팔만 칠천 원까지 올랐죠. 또 오를 수 있죠. 아직까지 미래가 밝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르기 전에 말을 하는 게 전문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텔레그램 이렇게 캡처만 해놓으면 야, 이거 다 조작한 거 아니냐 이러실 수 있으니까 제가 보면서 좀 이야기할게요. 어, 방금 교육 진행한다고 이런 것들 좀 있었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뭐 에이피알 같은 것들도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해드렸냐면, 여기 동그라미 세 번 동일한 매물대 맞고 다시 하락할지 봐야겠죠. 뚫어주면 매우 강한 힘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이피알 어떻게 됐을까요? 주가 어느덧 뭡니까? 십일만 이천구백 원. 정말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차트적인 교육도 합니다만, 제가 이제 텔레그램 내에서 여러분들에게 꼭 설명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 에이피알이 갖고 있는 힘도 같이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단순히 어떤 기업 좋, 좋다 이런 거 그냥 차트만 이야기하지 않고 제가 여러 번 언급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뭐 여성분들 이런 거 많이 안 쓰시나요? 어, 삼월 달에도 제, 계속 좋다. 주가 계속 이야기해드렸죠. 어, 그러니까 이월 달 이후에 여러분들이 훨씬 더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들을 그 전부터 이런 식으로 메디큐브, 구글 서치량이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뭡니까? 돈을 버는 게 중요한데 쉽고 도움도 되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러면서 자, 뭐 안 안 잡아드렸던 거 제가 억지로 이야기할 생각 없습니다. 알테오젠만 해도 제가 여러분한테 무슨 이야기 했냐면 목표가가 의미가 없다, 이런 이야기들까지 해드렸어요. 알테오젠 한두 번 이야기했던 게 아닙니다. 어, 알테오젠을 여기 보시면 다 남아있거든요. 여러분 들어와서 검색하시면 다 나옵니다.
제가 이걸 처음으로 이야기했던 종-, 시기가 언제냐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이에요. 어, 알테오젠밖에 없다. 독점계약 나온다. 되면 주가 터질 거다. 어디 공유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해드렸죠. 이런 것들 다, 다 잡아드렸고, 유한양행 같은 것들도 다 잡아드렸습니다. 사실 근데 여러분, 뭐 내가 잡아줬네 마네 이런 것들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와서 경험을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력 있는 사람한테 배우십시오. 실력 있는 사람. 제가 최근에 잡아드린 것 좀 알려드릴까요? 자, 오월 이십일이죠. 오월 이십일. 오월 이십일 날 제가 우리 기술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주가 어떻게 됐을까요? 어. 자, 오늘까지 보시면 오월 이십삼일인데 이십일 퍼센트 올랐죠. 또 뭐 잡아드렸을까요? 제가 어, 그, 뭐 이걸 숨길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굉장히 떳떳하기 때문에. 최근에 세진중공업 상한가 좋네요 라고 이야기해드렸죠. 세진중공업 제가 이야기 안 했습니까? 어, 세진중공업 언제 이야기했죠? 세진중공업 강조 많이 드렸어 하고 오월 십오일 날 제가 차트까지 그려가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제가 조선 이 기자재 value chain에 대해서 완벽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한번 해드린 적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로 돈 버는 거거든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즉 뭐예요? 국장의 단기적인 섹터, 단기 섹터, 국장의 특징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시다 보면 점점 점점 계좌가 불어날 거예요. 그러면 야, 서프로 호수의 백조 너 진짜 잘하냐? 계좌 한번 보자. 보여드려야죠. 네, 저 여러분들 제가 뭐 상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정말 꾸준히 수익을 잘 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작년 팔월부터 시월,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뭐 이렇게 이 계좌가 두 개니까 좀 다르게 수익 나고 있는데 이제 이월달 수익이 많이 났죠. 그 저번 달 사월 일일 이천사백, 오월달 아직 안 끝났는데 이렇게 수익 내죠. 저도 여러분 손절합니다. 어, 사람이기 때문에 손절 당연히 합니다. 뭐 손절 안 하고 무조건 다 그런 사람 아니면 뭐 그런 사람이 있나요? 어, 저는 손절하고요, 여러분들 그때그때 맞게 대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력 있는 사람에게 배우십시오. 어, 여러분들에게 꼭 이 내용을 전달을 드리고 싶고, 제가 아무리 수익 많이 나면 뭐합니까? 여러분들이 잡아보셔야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거, 여러분들 계좌가 불어나는 걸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 최근에 인스타그램으로 많은 분들이 커피 수익 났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정말 일찍이 그 현대건설 이야기를 다 해드렸을 겁니다. 어, 현대건설 지금 주가 어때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십시오. 어. 그냥 하루가 다르게 날아가고 있죠. 그쵸? 이런 식의 현대건설 제가 이때 이야기했거든요. 어, 현대건설 이때 이야기한 사람 있을까요?
이런 거 잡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계좌도 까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저 잘합니다, 자랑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실력 있는 사람에게 배우고자 꼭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정보가 너무 많은 시대입니다. 정말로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선별력을 좀 가지라는 겁니다. 어떤 선별력? 어떤 사람에게 어떤 정보를 공유받는지를 꼭 생각을 하시고요. 일 차적으로 너무 많은 정보, 너무 많은 뉴스들에서 여러분들에게 이건 잘못됐다, 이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줄 아는 일 차적인 걸음망이 되어주고, 여러분들이 좀 따라갈 만한 사람을 잘 골라야 된다는 거예요. 왜? 너무 정보가 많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 정보의 호수 속에서 서프로와 함께 하십시오. 어차피 무료입니다. 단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필수적으로 해주시고요. 투자의 관점을 만들어 드립니다. 내가 산 종목이 떨어져서 마음이 심란하신가요? 내가 알고 샀으면 그게 기회라는 걸 알게 되고 하락에도 별로 겁이 나지 않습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으로 텔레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링크 무료로 다 제공해드립니다. 단 저 호수의 백조 구독자 십만 명까지 빠르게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필수니까 꼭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뭡니까? 새로운 투자. 지금까지 힘들었어요? 쉽게 하자고요. 쉽게 쉽게. 근데 뭐다? 가장 강력하게 제가 투자의 관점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